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취업스피치 안정영입니다. 음, 오늘도 변함없이 임원면접 질문 시리즈 그 세 번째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세 가지 질문을 볼 텐데요. 음, 첫 번째 질문이고요. 총 일곱 번째 질문입니다. 본인이 생각하는 바람직한 조직의 모습이란? 와, 되게 어렵다. <laughs> 그렇죠? 임원분들은 이런 질문들을 좀 좋아하시는 것 같아요. 그래서 아무래도 조직 관리를 좀 많이 하시는 분들이다 보니까 음, 여러분들 신입사원임에도 불구하고 굉장히 좀 어려운 질문을 던지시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질문에 대해서 사실 깊이 있는 답변을 기대하는 분들은 많지는 않을 것 같아요. 그런데, 그런데 내가 인사 쪽을 지원하시는 분이라고 한다면, 아니면 조금 더 나아가서 경영 지원을 지원하시는 분들이라면, 그리고 조금 더 나아가서 영업관리에서 매장 관리를 좀 진행하시는 분들이라고 한다면 충분히 나올 수 있는 질문이라고 생각합니다. 여러분들은 이런 질문 나오면 어떻게 대답하시겠습니까? 여러분들의 머릿속을 한번 하나하나 채워보시기 바랍니다. 저는 이 질문이 우리가 흔히 공기업에서 얘기하는 직업기초 능력 중에 하나인 조직 이해 능력이라고 좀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처한, 여러분들이 지원한 조직 내의 환경을 얼마만큼 이해하고 있는 지원자인가, 그걸 좀 보는 것 같고요. 플러스로 해서 과연 어떠한 가치관을 갖고 조직 관리를 추후에 할 사람인지를 조금 측정해 보려고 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아까 말씀드린 대로 굉장히 좀 난이도가 있는 질문인데, 저 같은 경우에는 먼저 결론적으로 얘기를 할 것 같아요. 음, 두 가지를 좀 생각을 해봤습니다. 먼저 어떤 조직의 모습이라고 물어봤으니까 조직의 어떤 겉으로 보여지는 인프라적인 면, 음, 그 중에 하나인 하드웨어적인 면을 좀 생각할 것 같아요. 뭐냐면 지금 여러분들이 좀 많이 신문기사라든지 이런 걸 통해 접하셨겠지만, 음, 애자일 조직이라고 하죠. 좀 민첩해지려고 합니다. 그럼으로써 기존의 딱딱한 사무 공간이 아니라 음, 언제 어디서건 창의적으로 얘기할 수 있고, 어떤 높은 벽이라고 할까요? 음, 어떤 상사와 어떤 부하 직원 사이에 이런 물리적인 그런 벽들까지도 조금 제거해내는 이러한 좀 업무 환경의 혁신이 좀 이루어지지 않습니까? 그렇게 해서 변화하고 있는, 급변하고 있는 경영 환경 속에서 좀 올바르게 아니면 신속하게 대응할 수 있는 그런 하드웨어적인 부분을 좀 말씀해 주셔도 좋을 것 같고요. 아니면 그것뿐만 아니라 뭐 그렇게 갖춰놓기만 하면 뭐 하겠습니까? 어, 실제, 어, 무엇인가 좀 이루어질 수 있는 다양한 어떤 아이티적인 면도 그렇고요. 아니면 조금 더 나아가서 제가 소프트웨어라고 쓰긴 했는데 그런 조직 문화 구축이라고 얘기해야 될까요? 그런 부분들을 좀 얘기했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결론적으로 예, 저는 애자일 조직으로, 어, 갖추는 것이, 애자일 조직으로 변화하는 것이, 애자일 조직으로, 어, 그런 성격의 모습을 보이는 것이 가장 중요하게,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라고 결론을 때려주시고, 그 다음에 하드웨어적인 면은 이렇게, 소프트웨어적인 면은 이렇게 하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아니면 음, 좀 다른 관점으로 얘기하는 거죠. 지금 질문의 형태가 음, 본인이 생각하는 조직의 모습이란이라고 하는 형태니까 여러분들의 생각으로서 조직의 어떤 그런 물리적으로 보여지는 측면뿐만 아니라 음, 일단 회사 측에서는 어떤 식의 문화를 만들어내는 것이 조금 중요할 것 같다. 어떠한 제도를 좀 설계하는 것이 중요할 것 같다. 그 다음에 그러면은 뭐 흔히 얘기 제가 노측이라고 쓰긴 썼는데 그렇다면 직원들은 직원들은 어, 또 어떠한 생각을 가지고 근무를 하는 것이 좋다라고 생각한다. 그러니까 제일 중요한 부분들은 서로 믿고 상생할 수 있는, 신뢰할 수 있는, 그래서 조직의 목표를 달성할 수 있도록 노력하는 것이거든요. 아, 이거는 우리가 흔히 노조에 대한 질문을 받게 되면 제가 이쪽으로 좀 얘기를 끌어가는 편이긴 한데, 음, A라고 하는 부분은 아까 말씀드렸던 것은 어떤 하드웨어적이고 소프트웨어적인 agile 조직으로 변모시키는 것이라고 생각한다면, 뒷부분에 있어서는 예, 저는 무엇보다 회사와 어, 구성원 간에 서로 믿고 신뢰할 수 있는 그런 조직 문화를 만들어내는 것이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회사 측에서는 이러이러한 어떤 뭐 근로자들에게 근로자들의 얘기를 들어줄 수 있는 통로를 만든다거나, 음, 그게 또 앞에 얘기했던 뭐 소프트웨어적인 측면일 수도 있겠지만, 저는 회사 측은 이런 노력, 그 다음에 어떤 그 근로자 측은 이런 노력을 하는 것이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예 차원으로 조금 거시적으로 얘기를 해줬으면 좋겠어요. 그렇게 해서 그 이유, 어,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여러분들의 의견을 제시해 주시는데, 일단 경영 환경이 굉장히 급변하고 있고, 그쵸? 사 차 산업혁명이 또 더더군다나 들어오고 있어서 내일 예측할 수 없는 상황인 거죠. 또 아니면 여기에다가 어떤 거시경제의 다양한 변수들까지 얘기해 주면서, 그 다음에 아니면 뭐 여러분들 현대자동차다라고 얘기한다면 항상 벌어지고 있는 어떤 노조의 파업, 그런 부분들도 좀 접근시켜서 얘기할 수 있겠죠. 즉 여러분들이 지원한 기업에 있어서 속한 어떤 특징적인 부분들이 있다면 그런 것까지 조금 곁들여서 위에 있는 결론을 좀 뒷받침해 주면 좋을 것 같고요. 여기 나와 있는 마지막에 예시는 여러분들이 실제 음, 관리를 하셨던 경험은 없으실 테니까 여기에서의 예시는 내가 아르바이트를 할 때 어떤 책임자를 맡아서, 아니면 여러분들이 어떤 동아리라든지 학생회 활동을 하면서 책임자를 맡았을 때에 이런 것들을 했다라고 하는 어떤 예시, 아니면 여러분들이 그런 경험이 없다라고 한다면 제가 늘 들라고 하는 다른 회사에서의 예시는 무엇일까를 갖다 집어넣는다는 거죠. 음, 그렇게 해서 특히 제가 경영 지원을 꼭 챙기라고 했죠. 인사 지원하시는 분들은 조직 문화에 대해서 굉장히 깊은 관심을 갖고 있기 때문에, 특히나 씨이오는 조직 문화 차원에서의 어떤 그런 부분들을 항상 생각하고 있기 때문에 인사 쪽은 무조건 챙기셔야 될 것 같고요.
음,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경영지원 쪽과 영업관리 쪽, 특히 매장관리를 하는 쪽들은 이런 질문도 한번 좀 준비를 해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조금 어렵죠. 음, 어려운 만큼 이 답변은 조금 정제를 많이 하셔야 될 것 같고요. 다른 답변 대비 어, 조금 많은 시간과 노력을 기울이셔서 여러분들의 어떤 하나의 좀 인사이트를 던질 수 있는 그런 답변으로 준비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이 답변을 혹시나 만드신다고 하면 마지막 할 말이라든지 이런 때에 뭐 너무나 가벼운 내용 하시기보다는 이런 내용, 나 이런 것까지 한번 좀 고민해봤다 라고 하는 내용을 던져주시는 것도 하나의 훌륭한 전략이 될 것 같습니다. 다음 질문은 조금 쉬운 걸로 갈게요. 지금까지 살아오면서 우리 지원자분의 부모님이 자신에게 미친 영향은 무엇입니까? 즉 비슷한 질문으로는 뭘 들 수 있겠어요? 너 존경하는 사람 누구냐? 라는 그런 질문인 거죠. 자, 이 질문은 어, 우리가 흔히 생각할 수 있는 성장 과정과 가치관에 관련된 질문이라고 볼 수 있고요. 일단 결론을 바로 제시해 주는 게 좋죠. 예, 일단 저는 부모님을 통해서 무엇인가를 배울 수 있었습니다. 정직, 열정, 섬김, 배려, 뭐 나눔, 희생, 봉사, 굉장히 많은 것들을 이제 여러분들이 키워드 하나를 제시를 해주시는 게 필요할 것 같고요. 이제 그렇다면 간단한 스토리텔링, 여기 스토리텔링은 두 가지가 들어가야 될 것 같아요. 첫 번째, 어떻게 하다가 부모님한테 영향을 받았는지에 대한 그 내용을 간략하게, 그리고 그러한 내용을 내가 영향을 받아서 아, 어떤 식으로 좀 실행했는지에 대한 내용인 거죠. 즉 스무스하게 연결될 수 있도록 음, 부모님이 이런 이러한 모습으로서 저에게 영향을 주셨고, 너무 부모님 쪽으로 가면 부모님 얘기가 돼버리니까 그건 약간 좀 밸런스를 좀 잘 맞추셔서 그래서 저도 그런 영향으로 이러이러한 일들을 했었습니다 라고 하는 거죠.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는 간단한 포부죠. 결국 여러분들에 대한 가치관을 물었으니까 그런 가치관을 가지고 제가 지원한 이 기업에서 뭐 이러이러한 일들을 훌륭하게 어, 잘 해내도록 하겠습니다. 사람들과 잘 지내서 어, 어떤 문제 없도록 하겠습니다 등의 포부입니다. 제가 한 가지 좀 여러분들이 주의하셔야 할 사항 적어놨죠. 부모님이 얘기하라고 할 때 평범한 걸 좀 하기 싫어서 여러분들만의 사연이 있으신 분들이 계실 거예요. 뭐 이혼을 하셨다고 하거나, 좀 죄송하지만 뭐 부모님이 돌아가셨다고 하거나, 아니면 지나치게 찢어지게 가난해서 이런 가난을 좀 탈출하고자 노력했다라고 한다거나, 음, 그런 부분들을 언급해 주는 거는 저는 최대한 좀 지양하라고 얘기는 하는데, 여러분들의 어떤 조금 더 극적인 효과를 노리기 위해서 만들어 주신다면 너무 감정적으로 빠지지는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음, 뭐 힘든 상황이었지만 그런 것들을 내가 어떻게 극복했는지에 대해 초점을 맞추셔야지, 면접관으로 하여금 평가자로 하여금 너무나 좀, 어우, 약간 좀 부담스럽다 라는 거는 좀 여러분들 조절을 좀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물론 밸런싱을 잘 맞추셔서 평가자한테 잘 던지시면 어, 정말 잘 컸다, 되게 힘들었던 상황이지만 잘 이겨냈다라고 하는 좋은 메시지를 전달할 수 있는데, 그걸 자칫 잘못하면 여러분들이 밸런싱이 좀 붕괴되며 여러분들을 좀 객관적으로 평가하기 힘들게 되니까 그 부분은 꼭 한번 여러분들이 점검을 해주시기 바랍니다. High risk, high return이 되는 거죠. 마지막 질문도 조금 쉬운 걸로 준비했어요. 음, 우리 회사 말고 다른 곳 어디 지원하셨습니까? 일 차에서도 많이 나올 수 있죠. 이 차에서도 충분히 나올 수 있는 질문입니다. 특히나 여러분들이 굉장히 매력적인 지원자라고 느껴질 때죠. 그래서 이 질문은 언제 질문을 받느냐, 그 다음에 역시 압박 질문이다 라고 하는 형태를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그럼 저는 솔직하게 얘기해 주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A라는 기업만 썼습니다. 삼성전자만 썼습니다. 하이닉스만 썼습니다. 일 등, 뭐 글로벌 기업이니까 그럴 수는 있어요. <laughs> 그런데 뭐 이거는 봐도 어, 우리는 약간 뭐 일 등도 아닌 거고 한 중간 정도 하고 그냥 밥만 먹고 사는 회사고 브랜드만 있는 회사인데 우리 회사만 지원했대. 이거는 지나가는 음, dog도 보면 갸웃갸웃 할 거예요. <laughs> 라고 하면 전 솔직하게 얘기하라고 합니다. 솔직하게 얘 어디 어디 지원했습니다 라고 얘기를 해주시는데, 대신 이 기준은 가져갑시다. 어떤 기준? 직무의 동일성은 가져가자는 거죠. 어. 예, 면접관님, 저는 어, 이 직무를 좀 하고 싶었기 때문에 이 직무를 지원하고 있는, 뽑고 있는, 음, 채용하고 있는 이러이러한 기업들에 지원을 했습니다까지 짧게 끝내주세요. 이때 이제 패러다임의 변환을 일으켜주자는 거죠. 하지만 저는 여기 오고 싶습니다 라고 얘기해서 왜 여기로 오고 싶어 하는지에 대한 지원 동기로 끌고 가자는 거죠. 그래서 제가 밑에 써놓은 게 뭡니까? 나는 왜 이곳을 와야만 했는가, 왜 와야만 하는가에 대한 당위성으로 끌고 가세요. 어, 면접관 입장에서는 그냥 어찌됐건 뭐 여기저기 쓴다는 건 다 알기 때문에 그거 썼다고 해서 뭐 여러분들 떨어뜨리는 건 아니죠. 근데 어떻게 보면 또 솔직한 모습도 보고 싶어 할 거예요. 괜히 여러분들이 뻔히 보이는 거짓말이라고 하면 또 거짓말 잡고, 본인은 살아가면서 아까 정직이라고 하는 가치가 되게 중요하다고 생각했는데 진짜입니까? <laughs> 내가 봤을 땐 아닌 것 같은데. 근데 당황할 수 있잖아요. 거짓말은 또 다른 거짓말을 나올 수 있으니까 이 질문은 솔직하게 말씀해 주시되 직무의 동일성. 근데 정말 여러분들 중에 이 기업만 지원하시는 분 계세요. 그럼 진짜 그렇다고 얘기를 해야 되겠죠. 그렇다면 왜 여기만 지원했는지에 대한 이유를 역시 기업 분석으로 밝히시면 돼요. 즉 결론은 무엇입니까? 내가 왜 여기에 들어오고 싶은지에 대한 부분을 많이 강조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아셨죠? 그래서 나는 왜 이것을 와야만 하는가에 대해서 집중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오늘도 총 세 개의 질문을 좀 봤네요. 그래서 어려웠던 질문도 있었고 뭐 쉬웠던 질문도 있는데, 특히나 일 번 같은 경우에, 이 질문 같은 경우에는 본인이 생각하는 바람직한 조직의 모습이란 라는 질문이 굉장히 좀 어려울 것 같은데, 이런 질문 대답 잘하면 면접관으로 하여금 흡족함을 제대로 선물해 줄 수 있으니까 팔 번, 구 번은 좀 쉽죠. 그러니까 칠 번에 여러분들 좀 집중해서 만들어 보신 다음에 음, 한번 여기저기서 체크를 한번 받아보시기 바랍니다.
그럼 저는 다음 시간에 또 다른 콘텐츠로 찾아뵐게요. 여러분들 이제 임원 면접 시즌입니다. 속속들이 이제 기업들이 발표하고 있는데 지치지 마시고 마지막까지 어, 롱런 하시기를 바랍니다. 다음 시간에 뵐게요. 수고하셨습니다.